제가 얼마 전에 QM6 디젤로 RE 시그니처 등급으로 1230만 원에 소개한 차량이 한 대 있었거든요. 그거 보시고 전화가 굉장히 많이 왔어요. 가솔린은 없냐고, 가솔린도 이런 차량 좀 보여달라고 해서 제가 이런저런 매물들 찾아보다가 그래도 가성비는 있어야겠다라고 생각해서 준비한 매물이 바로 오늘의 이 차량입니다. 이 차량 바로 한번 보실게요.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, 조준민 팀장입니다. QM6 가솔린 차량입니다. 가솔린은 일단 4륜이 없다는 점, 그래서 2륜의 모델로 준비했고요. 이 차량 17년 등록된 18년 모델에 12만 킬로가량 주행했다 보시면 돼요. 근데 단순 교환도 단 한 군데도 없고요. RE 등급으로서 높은 옵션까지 갖고 있는데 퓨어비전 LED 헤드라이트 들어가 있고요. 하단부에 에어댐 따로 장착을 해놓으셨습니다. 이게 전 방향이 다 있어요. 양측은 사이드 스텝, 앞뒤는 에어댐으로 차량의 디자인까지 한층 더 높여놓은 차량으로 준비했고요. 오늘 이 차량 준비한 금액 1350만 원에 준비했습니다. 자, 이제 외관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, 일단 G색상, 이 QM6에서 가장 인기 많은 색상 중 두 번째에 들어가죠. G색상 컬러를 갖고 있기 때문에 관리하기 조금 더 수월하고, 본네트의 그은한 돌방으로 인한 붓터치 현상도 없는 녀석이거니와 퓨어비전 LED 헤드램프, 디귿자 형식의 데이라이트, 아래쪽에 에어댐 있는 거 확인을 해보시면 되는데, 이 에어댐 같은 경우는 소모품이잖아요. 내 범퍼를 안 긁히기 위한 소모품이잖아요. 그래서 에어댐의 스크래치는 있다는 점을 감안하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앞쪽에 타이어는 거의 신품급이고요. 앞쪽에 휠 주차 스크래치 정도 조금은 있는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파노라마 썬루프 있는 모델로 준비했고요. 자, 도어 쪽 외관 굉장히 깨끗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사이드 스텝까지 따로 장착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뭐 애기들 같이 태우거나 뒤쪽에 어르신분들 타시기에도 편리하다는 점을 알 수가 있고, 뒷타이어도 신품급입니다. 뒤쪽에 휠에는 약간의 주차 스크래치 있었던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. 뭐 테일 램프 깨져 있다든지 뒤쪽에 썬팅지 찢어져 있다든지 그런 부분 전혀 없이 매우 깔끔하고, 뭐 후방 감지기 카메라 이따 올라가서 보도록 하고요. 트렁크 공간 상태 같이 한번 보실 건데, 기본적으로 5인승의 차량이기 때문에 트렁크 상태 매우 넓습니다. 뭐 짐 실으면서 크게 찍혔다든지 그런 흔적 찾아보기 힘들고요. 밑에 쪽에 추가적인 수납 공간을 같이 활용할 수 있는 모델이라는 거 알 수가 있고, 이 차량 이제 운전석 쪽 외관 살펴보면은 뭐 조수석이건 운전석이건 굉장히 깨끗했는데요. 운전석은 한 군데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. 이 뒷도어 쪽에 문콕 한 번 있었나 봐요. 그래서 문콕의 흔적 한 군데 있는 것 외에는 다른 부분 스크래치 없이 깔끔했다 볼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. 이제 탑승해서 시동 걸고 엔진 미션 컨디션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차량의 운전석에 탑승했습니다. 스마트키 마찬가지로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고요.
가솔린 차량이어서 그런지 시동 걸 때 확실히 조금 더 부드러운 사운드를 갖고 있는 차량이다 봐주시면 돼요. 계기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, 계기판에서 현재 경고등 전혀 찾아보기 힘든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. 12만 4,727km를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. 스티어링도 깨끗한 가죽 스티어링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, cruise control, trip control, 볼륨 컨트롤, 와이퍼 라이트 전부 다 오토에 핸들 열선 버튼 하단부에 있는 것까지만 같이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위쪽에는 파노라마 선루프 있는데 저희가 촬영 관계상 좀 열어놨다고만 말씀을 드릴 수 있고, 아래쪽에 뭐 하이패스 룸미러, 전후방 블랙박스 있고요. RE 등급임에도 보스는 따로 또 넣어 놓으셨다는 거, 그리고 S링크 2 있어서 순정 내비 그대로 활용 가능하신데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도 당연히 들어가 있다는 거 같이 확인할 수가 있고, 후진기어 놨을 때 후방 카메라와 함께 감지기가 총 12개가 들어가는 전방향 감지기 14개구나. 14개가 들어가는 전방향 감지기 있다고 봐주시면 되고요. 밑에 쪽에 열선 및 통풍 시트, 에코모드 기능, 그리고 전자식 사이드 브레이크 정도, 요 정도만 있다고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, 이 삼성차들 같은 경우는 내가 주행을 하다가 파킹을 딱 놓잖아요. 그러면 전자식 사이드 브레이크가 자동으로 체결됩니다. 안전 때문에. 그래서 안전적으로 확실하게 신경 쓴 모습을 볼 수가 있는 차량이라는 점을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. 앞에 나가서 마무리 지어보도록 할게요. 여러분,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이제 다른 종 있죠. 현대나 기아, 뭐 산타페, 스포티지, 뭐 투싼, 소렌토 이런 차 중에서 12만에 18년형 가솔린 모델 찾으려면 기본 1700, 800 스타트입니다. 그래서 오늘 가성비 있게 준비한 매물이라는 걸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차량 구매 관심 있으신 분 영상 마지막 성능 기록부 확인해 주시고요. 상단에 대표번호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 항상 좋은 차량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